번뇌에 관한 명언 10선. 지혜로운 태도. 1. 번뇌와 싸우지 말고 친구처럼 대하라. 2. 모든 혼란은 나를 성장시키려 온 것이다. 3. 괴로움은 멈추라는 신호일 뿐이다. 4. 모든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질 필요는 없다. 5. 번뇌가 올라올 땐 마음을 환기시켜라. 6. 번뇌는 피하는 것보다 지나가는 것이 빠르다. 7. 조용한 삶보다 고요한 마음이 중요하다. 8. 멈추지 않으면 지나가지 않는다. 9. 바람을 멈출 순 없지만 돛은 내릴 수 있다. 10. 스스로를 다그치지 말고 부드럽게 다뤄라.